피프티 피프티 키나 디스패치와 인터뷰로 안성일 폭로. 지난 십칠 일 어트랙트에 대한 전속계약 소송을 취하하고 소속사에 복귀해 전홍준 대표와 눈물 섞인 대화를 이어간 키나가 오늘 이십 일 디스패치를 통해 안성일의 실체를 폭로한다고 나섰습니다. 인터뷰에 따르면 안성일은 멤버들에게 내가 너희를 키웠다. 내가 빌보드에 올렸다. 내 돈으로 뮤직비디오를 찍었다. 내 돈으로 곡을 샀다. 전홍준 대표는 관심이 없다. 오로지 투자만 생각한다. 투자는 곧 빚이고 멤버들이 갚아야 한다 등의 말로 멤버들을 가스라이팅하며 멤버들의 부모님들에게도 연락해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게끔 유도했다고 하는데요. 지난 유월 멤버들이 어트랙트에 내용 증명을 보낼 때도 안성일이 깊게 관여했다고 합니다. 안성일은 키나에게 자신이 지난 오월에 검사했던 코로나십구 양성 키트를 쥐어주고 소속사의 허위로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고 말하라고 지시했는데 이는 멤버들이 소속사에 내용 증명을 보내기 전 숙소에서 빼돌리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내용 증명을 보낸 이후 멤버와 안성일 간 신뢰관계는 완전히 무너졌다고 하는데요. 키나는 안성일 피디가 가처분 소송을 제안했다. 부모님이 변호사를 선임했다. 안성일 피디는 자신이 앞에서 도와줄 수 없고 뒤에서 증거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다며 안성일 피디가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라고 했지만 거의 말뿐이었다. 제대로 된 자료를 주지 못했다. 그리고 꽁무니를 뺐다고 폭로했습니다. 키나는 안성일에게 휘둘린 이유에 대해 안성일 피디와 백엑스엑스 이사가 함께 다니며 항상 빌보드 관련 카톡을 보여줬다. 다 짜여진 판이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피프티 피프티의 곡 큐피드는 케이팝 걸그룹 역사상 최장기간 빌보드에 머문 곡인데요. 키나는 그러니 믿을 수밖에 없었다. 모두 자기가 한 일이라고 자랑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안성일 피디 전홍준 대표와 나눈 카톡을 보여주며 내가 혼자 일을 다 했다. 뮤직비디오도 내 돈으로 먼저 진행했다. 어트랙트가 돈이 없어 샵 대금이 밀렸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계속 빌드업을 했다. 빌보드에 진입하자 그런 이야기를 더 많이 했다. 저희는 회사가 정말 어렵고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덧붙였는데요. 피프티 피프티 사태의 발단이 된 워너뮤직 코리아의 이백억 buyout 제안에 대해서는 저희는 사실 buyout의 의미를 정확히 몰랐다. 저희는 정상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싶다는 마음뿐이었다. 안성일 피디는 전 대표가 워너의 이백억을 거부했다고 말하며 지금처럼 힘들게 일하지 마라. 너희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게 낫겠다고 말했다며 안 대표가 가처분 소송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키나는 안성일 피디 아버지께 전화를 해서 전 대표가 크게 투자받길 원한다고 그 투자금은 곧 아이들의 빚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왜 잘 되는 애들을 빚더미에 올리냐는 말에 부모님이 흔들렸다고 말하며 안 대표가 멤버들과 부모님들로 하여금 가처분 신청을 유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성일 피디가 전홍준 대표가 일집 끝나고 너희들을 버리려고 했다는 내부 고발을 가장한 이간질을 했다고 폭로를 이어갔는데요. 마지막으로 키나는 전홍준 대표에게 확인할 생각은 하지 않았냐는 기자의 질문에 지금 제일 후회하는 부분이다. 전홍준 대표님께 죄송스럽다며 안성일 피디와 백엑스엑스 이사가 중간에 막았어도 저는 전홍준 대표에게 연락할 수 있었는데 후회되고 죄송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디스패치 인터뷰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뒷부분이 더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안성일의 줄행랑과 그 아래 오보에 대한 내용은 다음 인터뷰에 실릴 예정이라고 합니다.